안녕하세요. 게임 좋아하는 여러분, 오늘 여러분께 딱 맞는 태블릿을 하나 소개할게요. 바로 레노버 레이온 y700 3세대 태블릿인데요. 지금 48% 할인된 539,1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태블릿은 게이머를 위한 스펙을 제대로 갖췄습니다. 8.8인치 DCI-P3 디스플레이와 165Hz 주사율 덕분에 FPS 게임처럼 화면 전환이 중요한 게임도 정말 부드럽고 생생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그리고 스냅드래곤 8 Gen 3 프로세서와 12기가 램을 탑재해서 고사양 게임도 문제없이 돌아갑니다. 발열 걱정요? 리전 콜드프론트 기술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. 배터리도 정말 대단한데요. 1550mAh 대용량 배터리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68W 고속 충전 덕분에 30분 만에 87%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듀얼 USB-C 포트로 충전하면서 다른 기기도 연결할 수 있어 실용성이 최고입니다. 이 정도 스펙에 이 가격이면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성까지 갖춘 이 태블릿, 게임 좋아하는 여러분께 강력 추천합니다.